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한 뉴스를 전달한다. 안녕하세요. 인턴 기자 박혜인입니다. 앵커님, 제가 혹시 질문 하나 드려도 괜찮겠습니까?
아, 네, 뭐 그러시죠.
혹시 교수학습센터에서 주관하는 학생 참여 공모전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?
네, 알고 있죠.
아, 네, 알고 계셨군요. 답변 감사합니다. 그럼 혹시 학생 참여 공모전에 참여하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셨습니까?
아, 그런 것도 있습니까?
아, 모르셨군요. 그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나만의 학습법 공모전, 좋은 강의 에세이 공모전, 학습 역량 강화 프로그램 참여 후기 공모전이 있는데요. 이 활동에 참여하면 유익한 대학생활과 장학금까지 받을 수 있어서 아주 개꿀입니다.
개꿀. 근데 그 프로그램이 장학금까지 주나요?
네, 우수작으로 선정될 때 추가 장학금이 지급되고 뿐만 아니라 참여한 모든 학생들에게 어치브 포인트 이 점이 지급됩니다.
그럼 박 기자는 이 활동에 참여해본 적이 있나요?
<laughs> 네, 뭐 예리한 지적, 뭐 오지랖 감사합니다. 저도 학습 역량 강화 프로그램에 참여해 봤는데요. 배우고 싶은 것도 많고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은 대학생들에게 정말 유익한 활동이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안 할 이유가 없겠는데요? 신청이나 문의는 어디서 하나요?
신청 방법은 한세포털에서 학습 역량 개발 시스템 비교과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신청하시면 됩니다. 자세한 사항은 교수학습지원센터에 문의 바랍니다.
아, 네, 박 기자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. 네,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자세한 사항은 영상 뒤편을 확인해주세요. 만, 참, 부, 드, 니.
은, 여, 탁, 립, 다.